이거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마우스가 자꾸 나가는데 이거를 해결을 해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엎드려 놓고 잠깐 기다려봐요. 여기다가 이거 다 버려. 여기서 숨어 있습니다. 오케이, 아셨죠?
A few minutes later.
한번 해볼까요? 이게 화면이 나가는데 여기서 F7을 누르면 나가지는데 이게 있었구만. 쟤네들 막 스나이퍼 총 갖고 막 논다. 위험하게. 놀랍게도 지금 47명 생존에 아이템은 신발하고 이것밖에 없는데 원은 너무 좋죠. 망했죠. 근데 이제 근처에 집도 없어요. 여기 다 먹었나 보다. 아이쿠, 이 좋은 걸.
Perfecto.
잠깐만. <laughs> 저 너무, 제가 빠꼬스도 아니고 샷건이랑 권총으로 지금 할 수 있나? 가방. Shotgun, shotgun, shotgun full parts. 아, 석궁 헤드 한 방이니까 제가 1등각. 오케이. 햄스터의 본능. 그런 게 아니라요. 햄스터는 헉! 이걸 누가 이렇게 아무도 안 왔나 본데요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해야, 해야, 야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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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아빠, 엄마, 아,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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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